제 모발은 패치된 거 있냐고요? 하루가 다르게 풍성해지고 있어서 굳이 말씀 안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글라즈가 이 오티에스 공삼이 데미지 팔십오에서 칠십일로 너프를 먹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포구 제트기를 쓰던 유저들은 크게 체감이 없을 거라는 점, 소음기 쓰던 유저들은 좀 체감이 있을 거예요. 아이큐는 수류탄이 없어지고 클레이모어가 생겼습니다. 요것도 사실 뭐 장단점이 있죠. 음, 수류탄이 좋은 경우도 있고 클레이모어가 좋은 경우도 있으니까. 블랙비어드, 블랙비어드는 패치된 내용이 상당히 많은데요. 일단 에스알 이십오의 데미지가 칠십이에서 육십일로 너프를 먹었고, 어, 엠케이 십칠 데미지가 사십이에서 사십구로 상향을 먹었다는 점, 그리고 직접 써본 바로는 스카 반동이, 어, 제어하기가 괜찮다는 점에 있어서 이제는, 어, 에스알의 사용률이 독보적으로 높았는데 스카와 에스알 둘 다 취향에 따라서 사용하지 않을까 봅니다. 트위치, 트위치를 안 봤네요. 트위치의 파마스 데미지가 사십에서 삼십칠로 너프를 먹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전히 강력한 무기다 라는 건 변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짜칼! 짜칼 같은 경우에는 아이녹스 그 발자국 인식 거리가 오 미터에서 팔 미터로 증가를 했답니다. 도깨비 같은 경우엔 아, 이제 크레이, 클레이모어가 없어지고 섬광탄이 생겼습니다. 클레이모어 말고 섬광이 생겼으면 좋겠다 했던 유저들도 꽤나 많았거든요. 이제 본인이 해결하려는 그런 성질이 있거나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섬광 생긴 게 굉장히 좋은 소식일 것 같아요. 다음 핀카 같은 경우에는 그 아드레날린 부스트의 지속시간 이십 초에서 십 초로 줄어들었고요. 그 지향 사격에서 조준 사격으로 변환하는 그 속도가 약간 느려졌어요. 아드레날린 부스트 받은 상태에서. 그리고 아드레날린 부스트 받은 상태에서 스모크에게 받는 데미지도 약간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기존에 있던 섬광탄이 없어지고 수류탄이 생겼습니다. 프로스트가 좀 상향을 먹었네요. 슈퍼구공 같은 경우에는 삼십이에서 삼십오로 상향이 됐고요. 씨원 같은 경우 사십삼에서 사십오로 상향이 됐는데, 어, 사실 이 데미지가 문제가 아니었고 연사력이 문제였던 <laughs> 총이었죠. 리볼버에 대한 얘기도 있었는데 사실 리볼버에 대한 얘기는 뭐 제가 직접 써보았는데 그냥 리볼버는 안 쓰는 걸로 <laughs> 지금 결론이 났고요.
일단 짝할부터 먼저 좀 실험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기존의 짝할이요, 아이녹스를 키면은, 자 일단 짝할이 아이녹스가 오 미터에서 팔 미터로 인식 거리가 증가했는데요. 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여기서 원래 발자국 추적이 안 됐거든요. 엘리베이터에서 타워 기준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발자국 추적이 됩니다, 여러분들. 요 정도면 상당한 상향이죠. 저기까지는 안 찍히네요. 여기 엘리베이터 정도까지만. 그리고 trapdoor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trapdoor 위에서도 발자국이 찍힌다는 점. 야, 이 정도면 짝할 상향 많이 된 거네요. 와. 자, 아이큐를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이큐의 특능, 거리가 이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로 감소가 됐거든요.
Hostage in sight.
자, 어느 정도 거리에서도, 야, 근데 솔직히 지금도 충분히 <laughs> 먼 거리에서 측정이 되네. 이제 여기서 조금만 멀어져도 측정이 안 되는데, 이건 뭐 너프해도 딱히 지장이 없을 정도로 길어요. 거리, 측정 거리가.
Near the very top, complete with a restaurant bar and a nightclub for you to enjoy.
음.
Especially of note is the Grand Museum.
대신에 이제 비질 펄스가 조금 더 활동 범위가 넓어졌다.
Don't forget the International Center and a large gallery featuring an exhibition by up-and-coming.
뭐 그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어. 음, 이 정도면 뭐 아이큐 운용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겠다. 자, 불비 이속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속만 일단 실험해서 보여드리는 걸로, 여기서 실험해서 보여드릴게요.
You are clear to engage. Find the hostage and proceed to extraction point.
기존에 방패 끼기 전에 속도는 뭐 이속이죠, 이속. 자, 그리고 이 방패를 꼈을 경우 생각보다 속도가 감소되는 게 많이 없죠. 빠르죠, 여러분들. 이 정도면 상당히 빠른 겁니다. 이 기존의 불비 속도에 비하면. 철조망의 이동속도 감소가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철조망 오퍼, 철조망 있는 애들이 많이 더 좋아졌다는 거지. 철조망 이속은 큰 패치까지는 아니었다.